오늘 대부분 해상에서 강한 바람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해상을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특히 동해 울산 부이에서는 초속 십칠 미터 이상의 최대 풍속을 기록하면서 최대 파고도 사 미터가 넘게 관측되고 있습니다. 남해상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고 있는데요. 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동해 전해상과 남해 먼바다, 남해 동부 앞바다, 제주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울산항에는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초속 육에서 십오 미터를 기록하면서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당분간 동풍의 영향을 받으면서 구름이 많고 비교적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내일까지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월요일부터는 다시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으면서 비가 내리겠고요. 강풍도 점차 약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 보시겠습니다. 동해안에는 내일까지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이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는데요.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